오디오 이펙트.
더 추가를 하려면은
아까 얘였던 것 같아요.
자, 한번 피드백 해줘, 해주세요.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할 거예요. 인트로 먼저, 인트로. 틀렸어요. <laughs> 다시. 자, 어떠십니까? 일렉 소리랑 최대한 비슷한 걸로 해봤어요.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
자, 피드백 한번 해줘, 해, 해줘 보세요. 예수님은 누구신가? 자, 아, 틀렸어요. 자.
왜 저래?
누구신가 온 교회에
뭐, 지금 뭐예요? 이거는 빠지는 거예요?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이 소리는? 한번 더 같이 더 보실래요?
권능을 알게 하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.
이게 낫지 않나요?
그때 처음에 깔아줄 때는 막 아 이거 막 <laughs> 너무 어려운데.
<laughs> 식은죽 먹기지 이제. 제가 이제 유튜브 강의 찍을 겁니다 이거.
하나님을 찬양 말씀 옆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박수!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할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억누르는 모든 어둠은 떠나갈 것입니다. 우리 시간 기쁨으로 춤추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러 갑시다. 할렐루야. 주님의 임재 앞에서, 주님의 임재 앞에서.